안녕하세요. 구글광고하는여자 디디입니다. 오늘은 반응형 디스플레이 광고 따라하기입니다. 며칠 전에 구글애즈 첫 화면에 이렇게 반응형 디스플레이 광고 검토 및 사용 설정이라는 알림이 뜨기 시작했어요. 이걸 보고 저는 좀 놀랐어요. 아직도 GDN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면, 그게 얼마나 구글이 답답했으면 이런 푸시를 할까. 정말 답답할 만한 일이긴 해요. <laughs> 구글 지디엔이 거의 작동을 하지 않다시피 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만회해 주는 게 반응형 광고예요. 이 반응형 광고가 엄청나게 좋은 게 GDN 같은 경우에는 배너 이미지가 사이즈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이거를 다 만들어야 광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 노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할 때 이걸 다 넣는 사람은 거의 없죠. 몇 가지 추리죠. 반응형 광고는 이미지가 이렇게 두 가지 있으면 돼요. 육백에 삼일사 하고 삼백에 삼백 이상, 정사각형하고 약간 가로가 긴 사각형 두 개의 로고 이미지, 요건 선택이라고 돼 있죠. 요렇게만 이미지를 준비하시면 반응형 디스플레이 광고는 만드는 과정에서 키워드 광고처럼 텍스트를 입력하게 돼 있거든요. 광고 문구를. 그거랑 조합을 해서 광고가 노출될 수 있는 사이즈면 그 텍스트와 이 배너 이미지를 조합해서 자기가 알아서 다 노출을 하는 거예요. 노출의 기회를 잃을 이유가 없죠. 자, 그러면 반응형 디스플레이 광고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광고 도착 페이지 있고 하고 업로드할 파일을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사진에서 아무거나 하나 올려서 해볼까요? 제가 준비해 놓은 배너는 사이즈가 딱딱 맞아요. 그런데 얘는 이제 픽사베이에서 아무거나 하나 받은 이미지거든요. 사이즈가 자기 마음대로겠죠? 그랬을 때는 이런 식으로 요거 비율 보이시죠? 이렇게 이미지를 잘라서 이렇게 해놓으면 개가 서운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도 개도 서운하지 않을 사이즈 배너를 미리 준비해 두셔야겠죠? 자, 그러면 배너 이미지만 올렸다고 해서 이걸 저장하면 어머, 얘만 저장이 되겠네요. 여기에만 체크가 돼 있잖아요. 여기 한번 볼까요? 얘만 올라가죠?
지금 우리가 진짜 바꿔야 되는 건 얘인데, 그러면 얘를 지워주시고요. 얘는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딱 맞게 여기에 자동으로 체크가 돼 있어요. 계속. 얘는 가로로 긴 이미지 미리 딱 사이즈 만들어서 준비해 놨으니까요. 딱 하고 저장 하면 원하는 사이즈가 됐죠. 그런데 요 이미지 두 개는 원래 있던 건 이제 쓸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 두 개만 쓰려면. 지금은 업로드 창이잖아요. 내 광고의 에셋엔 지금 다섯 개가 들어가 있죠? 로고 이미지 하나. 근데 요거 두 개는 쓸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요거는 삭제를 해주면 되죠. 하고 저장. 동영상이 있다면 유튜브 채널에서 유알엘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광고 이미지를 다 넣었으면 오른쪽에 이 광고가 이 광고 문구와 배너가 조합이 돼서 어떤 광고를 만들어내는지 옆에서 이렇게 미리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광고가 나갈 거예요. 여기에 무슨 무슨 사이즈인 경우, 이거는 이제 요 사이즈에 따라서 다 보여주는 건 아니고요. 대표적인 몇 가지를 이렇게 보여줘요. 새 버전 저장. 자, 그러면 이제 일시 중지를 해놨는데 광고를 켜고 승인이 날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죠? 배너가 비승인이 나지 않고 한 번에 승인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업체명이나 브랜드, 사이트명이 꼭 배너 안에 들어가야 돼요. 자, 반응형 광고 만들 때 주의할 것, 준비해야 할 것은 뭐가 있나요? 삼백에 삼백 이미지, 정사각형, 육백에 삼일사 사이즈, 가로로 긴 배너, 그리고 로고. 지금 진행 중인 GDN 광고가 있다면 빨리 반응형 광고로 바꾸세요. 성능의 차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요.